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2024년 8월 15일 목요일입니다. 점심 맛있게 드시고 계시나요? 드셨나요? 저도 이것만 하고 맛있게 먹겠습니다. 어쨌든지 간에 우리 45대 53 트럼프가 뒤쳐져 있는 건 사실이고, 그리고 45대 54 조금 쫓아왔습니다. <laughs> 조금 쫓아왔습니다. 45대 54, 뭐 어쨌든 이런 느낌인데, 중요한 것은 척 슈머 상원 원내대표 암호화폐 지지단체 참석 예정. 척 슈머는 해리스 지지자입니다. 이분이 암호화폐 지지단체를 참석할 예정이다. 그러니까 해리스와 직접 만난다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이제 해리스를 지지하는 민주당 상원 원내대표가 암호화폐 관계자들을 만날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에 이제 암호화폐 관련 단체에 또 있는지를 체크해 봤는데, 우리 리플의 CEO가 있는지를 체크해 봤는데, 네, 없더라고요. 뭐 기대도 하지 않았습니다만. 그러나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합니다. 단계 단계. 일단 한번 볼까요? 해리스 부통령 대선 캠페인을 지지하는 나와 있죠. 척 슈머. 가상자산 옹호자들이 주최하는 행사에 참석한다. 네, 그러니까 가상자산 옹호자들이 주최하는 행사, 이 주최하는 행사는 해리스 부통령, 현재 부통령의 대선 캠페인을 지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민주당 안에 있는 암호화폐 지지자들을 만난다라는 뜻입니다. 네, 결집시켜야 되니까요. 그런 움직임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모든 것은 일거에 시작되지 않습니다. 네, 한 방에 되는 건 뭐 아주 운 좋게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여러분이 로또를 구입을 하신다면 한 방에 1등 당첨될 확률은 800만 분의 1. 네, 없진 않아요. 네, 인생 살다 보면 있을 수 있어요. 네, 그러나 뭐 기대할 만한 어떤 그런 건 아니죠. 그래서 모든 것은 한 방에 시작되지 않는다. 하나하나 한 계단씩 올라갈 때 목표는 달성이 되더라. 그걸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고요. 하나만 더 말씀드리자면 민주당의 친암호화폐적인 움직임은, 이런 움직임은 좋은 거죠. 네, 일단 긍정적인 겁니다. 긍정적이라고 저는 판단을 개인적으로는 하고 싶습니다. 뭐 트럼프만큼의 공격적인 암호화폐 성향을 드러내진 않을 것으로 유추가 됩니다. 왜냐하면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께서 보시는 것처럼 지지율이 역전이 됐고, 물론 TV토론 하기 전이니까 이게 저는 좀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만, 어쨌든지 간에 지금 이런 상태가 돼 있고, 그리고 굳이 네, 폴리마켓이긴 합니다만 앞서 있는데 암호화폐를 굳이 건들 필요가 없다. 본인이 잘 아는 분야도 아닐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본인이 비트코인을 갖고 있지도 않아요.
그렇습니다. 트럼프만큼 공격적이진 않을 것이다. 그러나 적어도 이 민주당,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민주당 지지자들의 암호화폐 유권자를 실망시키진 않을 겁니다. 그래서 최소한도의 스탠스를 보이기 위해서, 최소한도의 그 자세를 보이기 위해서 이 암호화폐 해리스를 지지하는 사람들의 암호화폐 어떤 이런 모임에 참석을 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좀 미리 결론을 내자면요. 초반에 일찍 결론을 내자면 이 리플랩스와 정치권, 이거는 이제 만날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만나야 되고, 지금 당장은 아닐지 몰라도 리플 CEO와 정치권이라고 저는 이야기하겠습니다. 뭐 트럼프일 수도 있고 해리스일 수도 있고 민주당일 수도 있고 공화당일 수도 있고, 이 만남은 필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본인들만 잘났다고 뭐 기술을 자랑을 하고 기술을 뽐내도 정치권에서 받아주지 않으면 무의미해질 수 있거든요. 결국 이 지원을 잘 받아야 되는데 서로 공생관계하면 좋지 않습니까? 리플은 또 물질적으로 정치권의 로비를 합법적으로 할 수 있고, 미국은 또 합법적인 로비의 나라니까요. 또 정치적으로 또 많이 잘 이 리플 XRP의 기술을 잘 밀어주면서 국제송금의 혁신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고, 이런 공생관계가 되는 것을 우리는 바랄 것이고, 아마 이런 정도가 되면은 이제 여러분이 원하는 가격 비슷하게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간다라기보다는 서서히 하다 보면 이런 어떤 이 결합이 만들어졌을 때 가격을 딱 보면 어느 순간 우리가 원하는 가격에 서서히 도달되고 있을 것이다. 그런 뜻이고요. 그래서 리플랩스와 정치권의 만남은 필연적이다. 이것 역시 또 각자 때를 기다리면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정치권과의 만남 동안에 이런 그림을, 궁극의 그림을 기대하는 동안에 또 리플은 또 리플이 해야 될 일들을 해 나가면 되겠죠. 산재에 있는 것, ETF, 브렛 갈링하우스가 2025년에 하겠다고 공언을 했으니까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하고요. 왜냐면 이제 탈 SEC가 됐기 때문에. 그다음에 IPO 충분히 가능하고, 왜냐면 증권이 아니니까요, 이제. 그 다음에 스위프트와 대체. 전 대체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라이벌 정도의 수준. 지금 리플랩스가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어서 서클이라든지 테더와 트로이카 체제를 노리는 것처럼 스위프트와 라이벌 체제를 구축하면서 이렇게 같이 선의의 경쟁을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로 또는 그런 구도로 가기를 저는 바라고 있다. 이렇게 결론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이제 물가 전쟁은 끝물이다. 이런 것도 참 여러분께서 느낄 게 있어야 됩니다. 근원 CPI 넉 달 연속 둔화세, 주거비만 남았다. 그러니까 어제 좀 올랐다면 좋겠지만 뭐 오르지 않았어도 저는 상관없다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일단은 최악이 나오지 않았고 그리고 계속 둔화되고 있다는 사인을 계속 CPI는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 정도면 됐어요. 어차피 네, 내일 당장 팔 것도 아니고 이번 달에 팔 것도 아니기 때문에 9월 달에 금리 인하 25 basis point부터 50 basis point도 되면 좋겠지만 네, 그건 그만큼 좀 급박하다는 신호가 되기 때문에 뭐가 또 의외로 꼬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서서히 천천히 가는 걸 좋아합니다. 네, 뭐가 뭐 확 이렇게 되면 투기꾼들이 붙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같은 분들이 투자를 해야 되거든요. <laughs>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우지수 9거래일 만에 4만 선을 회복했다. 저는 항상 자, 물가 전쟁 끝물, 이제 끝물이라는 것은 이제 금리 인하 시점으로 이제 접어든다라는 뜻인데, 저는 항상 과거의 기사를 들춰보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네, 과거에 현재가 있습니다. 과거의 모습 속에 현재가 있다고요. 잘 생각해 보십시오. 2022년에는 공포, 또 찾아온 금리 인상 공포, 금리 인상 공포, 다 공포래요. 2022년에. 예, 맞아요. 근데 딱 2년이 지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이제는 금리 인하. 2년이 지나니까 금리 인하. 물가 전쟁 끝물. 좀 느껴지는 게 있으시죠? 2020년 3월에 팬데믹 선언. 에리트리아 출신의 그 World Health Organization WHO 사무총장인 가브리에수스 이 에리트리아 출신의 총장이 팬데믹을 선언하면서 후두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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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던 그때가 저는 지금도 기억에 생생합니다. 저는 이 6자리 숫자를 잊을 수 없습니다. 1457.64. 이 종합주가지수가요, 1457.64까지 떨어졌어요. 코스피 종합주가지수가요. 코스피 지수가요. 1457.64까지 떨어졌다고요. 언제? 2020년 3월에. 여러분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이제 벌써 4년 전 이야기가 돼버렸지만 2020년 3월에는 저도 뭐 프로야구 이런 거 좋아하는데 이제 더 이상 사람들이 이제 모일 수 없구나. 야, 월드컵 끝났구나. 올림픽 끝났구나. 뭐 대공연 끝났구나. 이제 사람이 모일 수 없구나. 마스크 공장이 안 돌아가요. 공장이. 사는 수요가 너무 많아서 공장이 안 돌아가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마스크 공장 투자도 있었어요. 마스크 공장 만들면 대박난다. 이미 마스크 공장을 돌리고 있었던 분들은 평생 벌 돈을 단 몇 달 만에 다 벌었대요. 평생 벌 돈을. 그렇게 표현하더라고요.
그게 바로 언제였다? 2000. 그리고 중요한 건 마스크를 벗고 이렇게 생활하는 것을 상상할 수 없었다. 2020년 3월이에요. 근데 이제 딱 2, 3년 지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그냥 코로나는 감기 느낌? 그리고 요즘 또 코로나 다시 유행하고 있는데 그냥 24시간만 자율 격리 그렇게 됐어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무엇이냐면, 네, 시간이 필요하다. 그 시간이라는 것은 뭐 오늘 내일 뭐 이런 게 아니고 길게 봤을 때 정말 큰 성과가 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리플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2시간 봉으로 계속 보여드리고 있는데 아주 좋습니다. 야, 되게 진짜 그 결이 좋은 가격 따지기 느낌이 딱 들죠. 주봉 오랜만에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하단을 딱 긋는 걸 좋아하거든요. 딱 지금 이런 느낌. 근데 이제 이런 느낌이 저희 방송 때 많이 말씀드렸었는데 실제 이렇게 되니까 사람들이 환호하려고 하니까 한 번 더 눌러주죠. 그건 어쩔 수 없죠. 네, 욕심쟁이는 떨어뜨리고 진성 투자자들만 끌고 가겠다는 그런 신호거든요. 제가 굳이 말씀드리지 않아도 보시는 것처럼 이 타이밍에서는 다 올라갔기 때문에, 네. 근데 이제 주봉이기 때문에 시간이 필요하겠죠. 그건 이제 얼마나 리플을 믿고 리플을 떠나서 이 암호화폐판을 믿는지에 대한 싸움이기 때문에 그것은 여러분께서 스스로 잘 싸워주시길 저 개인적으로도 또 바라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오늘 두 번째 방송 마무리하고 저도 배고프니까 여러분이랑 같이 점심 먹어야겠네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연스럽게 고량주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만, 고량주 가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오늘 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딱 1분만 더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내가 손실이 나는 이유, 투자에 빈번히 내가 할 때마다 실패하는 이유, 그런 이유가 바로 이런 것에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일단 기분 나쁘게 떨어뜨리고 충분한 시간이 지나고 한 막 이렇게 긴 텀을 지나고 다 회복이 되면 그때를 되게 아쉬워하게 하고 이렇게 사람들 허탈하게 만들죠. 내가 손실이 나는 이유, 투자에 자주 실패하는 이유를 찾고 싶으시다면 저희 고량주 과정이 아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저는 어떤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떤 수학적인 또는 물리적인 A는 B, A 하면 B 한다, 그런 걸 대부분 기대하거든요. 근데 이 암호화폐 판에서는 만능은 없습니다. 결국 여러분이 수익을 내고 싶으시다면 용한 리딩방을 찾아다닐 게 아니고 또 투자 공부만 열심히 할 게 아니고 결국 인간의 탐욕을 연구해야 되거든요. 결국 이거거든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뭔가가 계속 반복되는 느낌이 들잖아요. 자, 이때 한번 급락장이 어디 있었나요? 자, 조금만 당겨서 보겠습니다. 아, 이때였죠? 야, 이것도 벌써 한 달 전이어서 이때 처음 떨어졌을 때, 자, 이때 한번 폭락이 한번 557.75 정말 공포스러운 폭락장이었죠. 그 다음에 최근에 또 600 이때 또 한번 아래 공포로 해서 두 번 폭락장이 있습니다. 역사가 반복되는 것이죠. 근데 역사가 반복되는 게 아니고요. 네, 사람이 반복되는 겁니다. 한번 댓글 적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적어보시면서 다시 한번 여러분께 좀 어떤 여운을 남겨드리고 싶습니다. 사람이 반복되는 거예요. 역사가 반복되는 게 아니라 사람은 계속 똑같은 실수를 하고 또 눈앞의 것만 보고 이렇게 보면은 그 좀 조금만 멀리 있는 것들을 놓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지금은 딱 그런 경우라고 생각됩니다. 야, 어제 CPI 좋았는데 왜 별로야? 뭐 이런 것들 잘 생각해 보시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광복절이니까요. 맛있는 거 좀 많이 드시고 저도 맛있는 거 한번 찾아서 먹던지 아니면 맛있는 걸 시켜 먹을까요? 집에서 맛있는 걸 해 먹겠습니다. 여러분도 점심 맛있게 드시고 이따 5시 한 번 더 뵐까요? 네, 5시 한 번 더 뵙겠습니다. 주말이니까요. 이런저런 다양한 이야기들 여러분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